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93장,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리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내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119편 129절에서 144절입니다. 119편 129절에서 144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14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130절을 보시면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연다라는 것은 지금으로 하면은 이렇게 책을 펼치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죠. 당시에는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에 말려있는 말씀 두루마리를 펼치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연다라고 표현했을 때 이것은 또 우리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 이것을 말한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둔하다라는 이 말은 단순한, 순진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둔하다라는 이 말은 아직 어떤 선한 가르침이나 어떤 악한 생각들 이런 것들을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이 선한지 또 무엇이 악한지를 판단하지 못하는 그런 단순하고 순진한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세상의 때가 묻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순하고 순진한 사람은 말씀을 열어서 그의 마음을 선한 것으로 또 진리로 비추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우둔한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선과 악을 식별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계명을 사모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가 간절히 바라고 열망하기 때문에 입을 열고 헐떡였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헐떡였다라는 이 모습은 목이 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면서 목마름 때문에 물을 찾고 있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물을 마시지 못하면 죽고 마는 사슴과 같이 주의 말씀이 없으면 그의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에 그렇게 목이 말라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자신에게 다시 베풀어 주시기를 갈망합니다. 자신을 괴롭히고 어렵게 하는 자들의 박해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의 눈에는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의 눈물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과가 찌꺼기와 같이 버림을 받는 것이고 또 그들의 영혼이 멸망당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을 생각하면 안타깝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들이 득세하고 또 지금은 아무 문제 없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차게 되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둘러봐도 흔적조차 남지 않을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이 불쌍한 것입니다. 그들이 무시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 것을 알기 때문에 그들의 미래를 안타깝게 여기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시인과 같이 주님의 말씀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인은 137절부터 여호와의 판단은 의롭다, 여호와의 판단은 옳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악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시인을 보면서 비웃고 또 그를 조롱합니다. 하지만 그런 비웃음과 조롱 속에서도 그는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의는 영원한 의고 또 주님의 율법이 진리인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난과 걱정거리가 자신에게 닥쳐와도 주의 말씀을 즐거움으로 삼은 그의 마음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환난이 찾아오고 걱정거리가 있지만 이 시인의 관심은 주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삶에 환난이 찾아오고 걱정거리가 오면 우리는 시선을 주님에게서 멀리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 자체에 집중하고 또 고난을 당하고 있는 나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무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고 해도 당장 상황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는 나를 향하여 또 비웃습니다. 또 철저하게 무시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말합니다. 주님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깨닫게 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그는 지금의 이 순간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고난과 환난은 언제 주어지느냐? 지금 이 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에 집중하게 되면 당장 눈앞에 있는 고난만 바라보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좌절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고난만 보기 때문에 희망이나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의 고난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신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려고 애를 씁니다.
아무리 극한 고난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그 고난도 지나가기 마련인 것이죠. 그것과 비교하면 주님의 말씀은 어떠냐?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 당장 있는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영원하신 말씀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고난을 넘어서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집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라봐야 되는 이유는 주님의 말씀만이 진정한 의로움이 되고 주님의 말씀만이 진정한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것은 오직 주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세상 것은 다 지나갑니다. 힘든 것도 지나가고 슬픈 것도 지나갑니다. 기쁜 것도 지나가고 즐거운 것도 지나갑니다. 세상에서 권력을 많이 가졌어도 다 지나가고 세상의 것은 언젠가는 다 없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은 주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영원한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참된 소망이 있고, 그리고 영원한 말씀을 붙잡는 사람에게 진정한 소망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편 119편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얘기할 적에 하나님의 말씀은 의롭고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됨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힘들고 너무나 어려울 때 말씀을 붙잡는 이 시인을 항상 비웃는 사람들이 나오죠. 이 시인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시인을 억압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악한 자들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습니다. 시인을 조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모습에 그 모습에는 참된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지금 힘들고 어려웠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참된 소망이 있음을 그는 확신하고 믿기 때문이죠. 이러한 이 시인의 모습과 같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참된 소망으로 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는 환난과 역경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환난과 역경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한 자들은 우리를 비웃고 또 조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결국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영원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영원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말씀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